안녕하세요. 일등돼지 로또 천육십칠 회차 당첨 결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등 당첨 번호 칠, 십, 십구, 이십삼, 이십팔, 삼십삼, 보너스 번호 십팔 번. 자, 칠 번은 지난주 당첨 번호의 육 번의 이웃수, 십 번도 십일 번의 이웃수, 그리고 십구 번. 십구 번은 삼 주 연속 이월에 십구, 이십삼, 이십팔 보면 별 세 개가 있죠. 요거는 일 등 돼지 자동 삼중복 숫자입니다. 십구, 이십삼, 이십팔, 일 등 돼지 자동 삼중복 수. 삼십삼 번은 천육십육 회차 삼십이 번의 당번의 이웃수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너스 번호 십팔 번도 십구 번의 이웃수, 점선으로 표시된 부분이 당번, 지난주 당번의 이웃수. 일 등이 총 열세 게임, 자동 다섯 게임, 수동이 무려 자동을 앞섰습니다. 여덟 게임 나왔습니다. 일 인당 당첨 금액은 십구억 팔천백만 원인데 세금 떼니까 십삼억 육천만 원 정도 되겠습니다. 이 등이 여든두 게임, 세금 떼고 사천백만 원. 일 등 당첨 지역 보도록 하죠. 서울 동작구, 서울 서초구, 서울 중구, 세종, 경기 평택시, 강원 동해시, 충북 청주시, 충남 당진시, 충남 아산시, 로또 명당 인주점 수동으로 나왔네요. 충남 천안시, 전북 장수군, 전남 여수시, 경남 창원시, 그리고 이 등 일 등 돼지가 다녀왔던 불카 서비스에서 이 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일 등 돼지도 과연 결과가 어떤지 실제로 구매한 천육십칠 회차 용지 체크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 끝났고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장씩 한 장씩. 청솔 서점 화요일 자동 꽝, 두 번째 꽝, 세 번째 꽝입니다. 보시면 십 번이랑 칠 번이 은근히 또 중복 패턴이 많더라고요. 청솔 서점 네 장 다 꽝. 자, 우리 동네 로또 명당, 그냥 동네 로또 명당, 명당? 명당까지는 아니고 그냥 우리 동네 자동입니다. 자, 삼중복 출연 십구 번 삼중복, 그리고 당번 오수출.
두 번째 삼중복 이십팔 번 출 꽝입니다. 세 번째 꽝, 네 번째 꽝입니다. 칠 패턴. 불카 서비스 목요일 첫 번째 자동 꽝, 두 번째 십 번 패턴 꽝, 세 번째 꽝, 네 번째까지 꽝. 패턴 십 번, 삼십삼 번 패턴 있죠. 자, 뉴빅마트 갑니다. 뉴빅마트 첫 번째 꽝인데 지금 여기 표시가 이렇게 보시면 이십이, 이십삼. 제가 이십이 번이 삼중복인데 메모를 이십삼 번으로 해놨더라고요. 영상 앞에 보시면 제가 이십삼 번이 일등돼지 삼중복수라고 했는데 이십삼 번은 삼중복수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제 메모장에 이십삼 번을 체크를 했더라고요. 메모 보시면 아시겠죠? 제가 방송 중에 바로바로 실시간 하면서 저도 메모를 해 두거든요. 어, 그런데 이렇게 해놨더라. 희한하지? 응? 자, 두 번째 뉴빅마트 꽝입니다. 꽝, 또 꽝. 돈벼락 맞는 곳 멤버십 용지 되겠습니다. 이 용지는 실시간에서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 우리 또 멤버십 회원님들께만 공유하는 자동 되겠습니다. 돈벼락 맞는 곳 꽝, 꽝이고요. 또 꽝. 자동은 다 꽝이네요. 단무지. 아, 지난주 웬일로 사 등이 나왔다 싶었다잉. 자, 수동입니다. 수동 꽝이고요. 두 번째 수동 꽝 되겠습니다. 세 번째 칠 번, 십 번을 넣었지만 꽝이고요. 네 번째 또 꽝. 다섯 번째까지 꽝. 여섯 번째 수동. 지난주 수동 사 등 두 개 이어서 비수동 조합 십구 번, 이십삼, 이십팔, 삼십삼, 삼십육, 십구, 이십삼, 이십팔, 삼십삼 적중 사 등 당첨. 야, 수동 앞쪽에 칠 번, 십 번, 칠 번, 십 번 어디 갔냐? 음? 칠 번, 십 번이 없다. 그래도 수동에서 지금 이 주 연속 사 등 당첨, 사 등 한 개 건졌습니다. 일곱 번째 수동 꽝.
마지막 수동 꽝 되겠습니다.
자, 요즘 지난주
지난주 이어서 그래도 사 등 연속해서 나왔고요. 그것도 수동에서, 수동에서 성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좋아. 제가 혹시 패턴을 읽었나요? 아, 저도 솔직히 아직 모르겠습니다. 운빨이 이 주 연속 왔는지, 과연 천육십팔 회차에도 수동에서 좋은 성적을 거둘 것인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일등돼지 구독.